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강한 종목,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자, 로봇주로 많은 분들께서 다 아실 텐데 엄청난 성장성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증시 상황이 정말 중요한데요. 자, 이스라엘 정쟁건도 있었고 금리 동결건도 있었고요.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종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차트 보시면은 국내 지수 올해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하락장이 왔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이 차 전지를 제외하면은 사실상 횡보장이었죠. 그마저도 상승분을 거의 반납을 했고요. 자, 거의 삼 년 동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은 오히려 더 투자할 만한 그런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어차피요 돌고 돕니다. 자, 좋은 장이 왔으면은 나쁜 장이 오고, 나쁜 장이 왔으면은 다시 좋은 장이 오고, 자, 이런 식으로 돌게 되고요. 그리고요, 모든 자산은 하락, 횡보, 상승 이 삼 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코스닥도 하락, 횡보 다 마감한 상황이죠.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올해 지수가 작년 고점, 작년 고점 부근에서 밀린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고점 갱신을 소-, 시도를 하고 있고, 자, 여기를 뚫게 되면은 이제는 마치 우주선이 대기권을 뚫은 것처럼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잘 보시면요, 이 장기 이평선 백이십 선, 육십 선, 자, 지금 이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는 확실하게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스라엘 전쟁과 같은 그런 시장에 안 좋은 소식들이 좀 있었긴 하지만 생각외로 큰 흔들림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을 높이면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미국 증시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이 미국 증시도요, 파동상 이 전고점에 도달해서 잠깐 뚫었기 때문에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흐름상 하락이 나올 때가 되어서 나온 것이지 다른 큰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하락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몇 년간 증시가 흔들었던 만큼 이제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큐렉소가 어떤 점이 투자 가치 매력이 있는지 핵심적인 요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성장 가치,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 시장 성장성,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리고요. 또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렉소 같은 경우는요, 보조수술 및 재활치료 훈련이 가능한 로봇 개발 업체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많은 대기업들이 로봇 시장을 발빠르게 진출하고 있고, 자, 삼성을 비롯해서 엘지라던가 두산이라던가 에스케이, 현대 등 많은 기업들이 지금 현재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섹터에서의 성장과 가능성이 엄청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중에서 말씀드린 대로 큐렉소는 의료 로봇 분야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런데 현재도 수술용 로봇이 계속해서 채택되고 있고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의료용 로봇 연구 자금이 지속적으로 상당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당연히 정부 지원을 비롯해서 민간 투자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해당 분야에서 연간 이십 퍼센트의 고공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뒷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참고로 이차전지 산업의 평균 예상 성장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이 큐렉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큐렉소는 예전 한국 야쿠르트였던 에이치와이의 자회사고요. 원래는 미국 수출 로봇을 국내 유통하는 그런 사업을 진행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현대중공업에서 진행하고 있던 의료 로봇 사업부를 인수를 했고요. 자, 이천십팔 년부터 자체 기술 연구소를 통해서 인공관절 수술 로봇과 보행 재활 로봇을 출시를 했고요. 자, 그래서 큐렉소의 로봇이 강점을 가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의료 수술 로봇은 엄청 비싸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큐렉소의 의료 수술 로봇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지만 기술력은 뒤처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인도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매출 절반 이상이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인도와 미국, 일본 시장에 진출했다는 것 자체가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현재 저출산 문제가 국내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었고요. 앞으로 의료 인력난이 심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의료 로봇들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요. 자, 그런데 물론 이 로봇들이 싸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커갈 수 있는 시장임에도 성장률이 약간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는 사실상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어렵지만 큐렉소가 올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사 년간 계속해서 적자 상황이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흑자가 나기 시작했고 지난 일 분기는 매출액이 백구십오억, 자, 그 다음에 이 분기는 백구십팔억이 나왔고요.
자, 일 분기 영업이익이 십이억, 자, 이 분기는 십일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시총 대비해서는 좀 많이 부족한 실적인데 이천이십일 년 이때 대비해서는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인 것이죠. 자, 큐렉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에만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자, 어느 정도 크게 올라온 상황 맞습니다. 게다가 이전 고점까지 다 뚫고 상승을 해버렸죠. 현재 위치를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하게 되면은 큐렉소는요, 작년 유월까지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다 나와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팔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자, 이러한 경우는요, 오 파의 연장 파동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넘더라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항상 오 파 이후에는 조심해야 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일단 하락이 깊었던 이유는 다른 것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 오 파가 끝났고, 끝난 다음에는 하락 삼 파가 일반적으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세력들도 부랴부랴 청산을 하면서 강하게 하락이 나와준 것이고요. 자, 종목 자체가 가지는 힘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큰 반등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이는 지표는 알에스아이 지표인데, 이 알에스아이 지표는요, 주가의 고점 파악 그리고 저점 확인 시에 사용하게 되고요. 일반적으로 주봉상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사십사인 경우, 자, 이때가 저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팔월 저점 알에스아이 수치는요, 오십이가 나왔었고요. 지금은 네, 사십구가 나오고 있죠. 현재의 알에스아이 수치는 상당히 낮은 수치고요. 최고점 대비해서 지금 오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수-, 어, 시점이기 때문에 자, 충분히 많이 조정이 되었다. 충분히 하락할 만큼 하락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죠. 자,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떨어진 시점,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 빠진 시점부터 급반등이 일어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고, 큐렉소도요, 하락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게다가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넣어보면은 만 천이백팔십 원, 자, 영 점 육일팔 구간, 자, 여기 시점부터 반등이 시작되었죠. 자, 이 영 점 육일팔 구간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오기 좋은 그런 중요한 구간에 해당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상당히 중요해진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부터가 다시 반전이 시작될 수가 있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문자 카톡을 통해서 대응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큐렉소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매매 전략 자료집과 분봉을 보면서 어디가 매수 매점인지 알 수 있는 기법 정보들, 앞으로 나올 후속주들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